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합니다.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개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콘티넨탈 이야기입니다. 콘티넨탈이 독일의 어, 첨단 기술회사의 딥드라이브와 전기차 혁신 개발을 위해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통합 유닛을 공동 개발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거요. 어떤 거냐면 구동 및 제동 통합 유닛인데요. 요거는 주행 및 제동 시 높은 효율성 및 최적화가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 이게 지금 이 전기차에서 핵심 각방의 전기차 휠에 배치할 수 있는 잠재력이 높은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딥드라이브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아, 딥드라이브라는 회사에서는요, 듀얼 로터를 개발 및 특허 출원한 첨단 기술 보유기를 목사로 어, 콘티넨탈 브레이크 시스템 분야 전문성 기반의 모터 브레이크 기술을 결합해 빠른 상황을 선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이 콘티넨탈이 지금 콘티넨탈 산하 스타트업 중에 코페이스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어, 이 회사에서 이미 딥드라이브의 시리즈 A 펀딩 재무 투자자로 참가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어, 투자를 넘어서 이제는 전략적 파트너십까지 한층 성장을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중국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자율주행 스타트업의 하오모가요, 어, 지난 십일 일 자사의 제구 회 에이아이데이 투에 이 년 동안 대부분 신차를 포괄할 스마트 운전기능 기능이 제공하는 기회를 활용하기 위해 어, 고화질 지도에 의존한 주행 가능한 ADAS 시스템을 이날 공개가 되었습니다. 어, 최저 사백십 달러의 가격으로 세계 ADAS 키트가 제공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이 중국에서 스마트 운전 기능을 광범위한 채택을 가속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음, 이 기회를 활용해서 저가형부터 고급 승용차에 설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까지 이제 알리바바가 사실 조금 이제 공개를 했었는데 이 비용이 사실 천 달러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삼 점 영 솔루션을 그때는 차이를 했는데 그것보다 더 밑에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음, 일단은 이게 진-, 일단 키트를 중국에서만 제공을 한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마지막 이야기 바로 석유 메이저 업체 쉘 이야기입니다. 어, 쉘이요. 어, 중국 심천에 이백오십팔 대 전기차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전기차 충전소 최근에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광동성 선전시에 건설된 전기 스테이션에 어, 이백오십팔 개 급속 충전 장치 설치해 하루에 삼천삼백 대 이상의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충전소는 쉘과 바로 비와이디의 합작사가 운영을 맡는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뭐 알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로 인해 가지고 해당 청정에너지 전환과 탄소 중립 실현 목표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 어, 기업, 국가와 기업들이. 그래서 쉘도 석유 중심의 사업 구조를 대전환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차 충전소로 지금 바뀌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음, 지금 꾸준히 일단은 중국에서 꾸준히 지금 어, 설치를 하고 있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와 대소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새로 추가, 이어 추가 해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해주셔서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